그러니까 밥 먹을 때마다 이게 부풀고 아픈 경우가 대부분 이제 돌이 생기거나 뭐 그런 경우예요. 자, 안녕하십니까. 예. 숨이 편한 병원 김영모입니다. 예. 일단 타액선 질환을 말씀드리기 전에 타액선이 무엇인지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타액선은 우리 몸에 이제 큰 타액선이 우리 몸에 커다란 타액선 세 종류, 그리고 나머지 작은 타액선이 굉장히 많습니다. 특히 구강 쪽에 작은 타액선들은 굉장히 많은데 소타액선이죠. 근데 큰 타액선은 우리가 이하선이라 그래서 이 귀 밑에 이제 커다랗게 하나 있는 게 양쪽으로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턱 밑에 두 개 이렇게 있는 게 악하선. 그 다음에 설하선이라 그래서 혀 밑에 이제 그 두 좀 큰 게 있는 게 이게 세 가지가 제일 큰 타액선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말씀드렸듯이 소타액선은 우리 몸, 우리 구강 전체, 후두 전체 굉장히 뭐 수백 개가 퍼져 있거든요. 그건 보이진 않아요. 그런데 우리가 이제 타액선 질환이라고 얘기를 하면 일반적으로 타액선 질환은 커다랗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감염성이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 타액선이라는 건 침을 만들어서 입으로 내보내는 게 이제 주목적이기 때문에 그 침을 만들어서 내보내는 관에 문제가 있을 때, 그 관에 문제가 있을 경우는 타액선에 돌이 생기거나 아니면은 타액선 나가는 관이 좁아지거나 뭐 이런 경우가 있겠죠. 그리고 이제 좀 전에 말씀드린 감염성이라는 것은 타액선에 어떤 이유든 간에 감염이 됐을 경우, 그리고 그 감염은 뭐 박테리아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뭐 이 바이러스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, 뭐 예를 들어서 유행성 이하선염 같은 게 이제 막 돌 때가 있잖아요. 그렇게 되면 그거는 이제 감염성이고, 그 다음에 거기 결핵도 거기서 생길 수가 있고, 굉장히 많은 그 감염성 질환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금 말씀드렸듯이 그 관에 문제가 있는데, 관은 제일 많은 게 뭐냐 그러면 관에 돌이 생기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. 관에 돌이 생겨서 침이 나오는 것을 막는 거죠, 입으로. 그렇게 되면 특히 밥을 먹을 때 침은 계속해서 밥 먹으니까 침은 생기는데, 돌이나 관이 좁아져 가지고 이 침이 나오지 못하게 되면은 이게 침이 점점 점점 고여가지고 이게 부풀죠. 부풀게 되면 어떻게 되면 아프죠. 그러니까 밥 먹을 때마다 이게 부풀고 아픈 경우가 대부분 이제 돌이 생기거나 뭐 그런 경우예요. 그런데 돌이 생기는 경우는 대부분 어디서 제일 많이 생기냐 그러면 이 악하선, 이 턱 밑에 있는 데서 거의 88, 90%가 거기서 생겨요. 80% 정도가 거기서 생기고, 나머지 이제 이하선 여기서 생기는 경우가 한 20% 정도 생기고, 나머지의 그 여러 가지 그 혀 밑에 있는 침샘에서 한 1% 뭐 나 이렇게 생기는 경우니까 대부분이 다 악하선에서 생긴다고 보시면 돼요. 이 돌은. 그런데 이제 악하선에서 생기는, 이렇게 생기면 제일 흔한 증상이 뭐냐면 밥 먹을 때 아픈 거죠. 이게 침이 못 나오니까. 그 다음에 붓는 거. 이런 반복적인 그런 붓는 게 제일 흔한 거고. 그런데 왜 악하선에서 주로 많이 생기느냐라는 거 이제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, 그거는 악하선에서 나오는 이게 나오는 침이 각 부위에서 나오는 침의 종류, 그 성분이 조금 조금씩 틀려요. 그래서 악하선에서 나오는 침은 좀 더 알칼리성이 더 많이 나와요. 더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점도가 더 높아요. 여기서 이하선에서 나오는 그 침보다. 그리고 인산염의 농도도 더 높아요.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 그러면 돌이 생길 수 있는 확률이 더 높다는 얘기죠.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악하선은 여기서 생겨서 이렇게 관이 굉장히 길어요. 이렇게 길게 나와서 입 앞으로 나오거든요. 이 구강에서. 그렇게 되니까 관도 길거니와 또 하나는 중력에 반해서 나오게 돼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침이 나오다가 이렇게 천천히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거죠. 중력에 반해서 나오는 거니까. 그래서 거기서 돌이 생길 가능성이 더 많다. 그래서 주로 이제 악하선에서 많이 돌이 생긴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, 그리고 타액선 질환이 또 세 번째 많은 거는 종양이에요. 종양, 혹. 그러니까 이 종양은 이제 그 주로 대부분 뭐 이하선에서 생기든지 악하선에서 생기든지 그것도 마찬가지인데, 그런 혹이 있을 때는 그거는 어쨌든 간에 이건 수술을 하셔야 돼요. 수술을 하셔야 되고, 수술해서 다 떼어내시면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종양이라는 것은 악성 종양은 암이란 얘기고, 양성 종양은 암이 아니란 얘기죠. 그래서 양성 종양은 그냥 여기만 떼어내시면 되는 거고, 악성 종양은 그거는 이제 좀 다른 데로 퍼져 있는지 어쩌는지 그거는 여러 가지 검사를 하셔서 그건 조금 더 큰 수술을 하셔야 되는데, 그냥 양성 종양이다 그러면은 악하선이면 악하선, 양성 종양이면 거기만 떼어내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하선은 이하선만 떼어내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돌이 생겼을 경우는 그거는 돌을 떼어내시면 돼요. 그러니까 대부분의 경우 이제 악하선에서 많이 생긴다 그랬잖아요. 그럼 악하선에서 생긴 돌은 예전에는 수술을 해서 이거를 악하선을 떼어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, 요새는 거의 대부분 입 안으로 해가지고 돌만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관을 다시 닫아주는 그런 수술들이 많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정확한 위치, 돌의 정확한 위치 이런 거를 파악을 해서 그 돌을 떼어내서 돌을 제거를 해주시면 증상은 많이 좋아지고 금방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그런 질환이 발견이 되실 때는 와서 수술을 하셔서 돌을 제거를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런데 한번 돌이 생기신 분들은 또 다시 생기는 경우가 다른 사람보다 조금 확률이 더 높죠. 그거는 뭐 다시 재발할 수 있다는 거는 생각을 하시는데, 어쨌든 간에 그거는 치료를 하셔서 빨리 제거를 해 주셔야 되는 그런 질환이고, 종양은 빨리 수술을 해서 그걸 떼어내야 된다, 이런 질환입니다. 침샘 질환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알기 쉽게 좀 설명을 좀 드렸는데, 결론적으로는 뭐 감염성 질환이라 그러면 이거는 치료를 하면 되는 거고, 약물 치료를 하든 뭐 어떤 치료를 해서 치료를 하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돌이 생겼다 그러면 돌은 뭐 반드시 그건 빼내야 됩니다. 저절로 없어지지는 않으니까. 그래서 돌이 생겼을 경우에는 오셔서 정확한 돌의 위치를 파악을 하셔서 제거를 하시면, 요새는 비교적 간단하게 제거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으니까 그걸 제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종양이 생겼다 그러면 그 종양의 어떤 종류의 종양인지에 따라서 거기에 대한 치료법이 좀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, 어쨌든 간에 양성 종양이다 그러면은 그 양성 종양을 수술을 해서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. 이로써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